안녕하십니까? 4월 14일 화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데스크의 뉴스거리입니다. 도미니크 라합 외무장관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줄어들고 있지만은 록다운을 해제하기에는 시기상조라며 국민들이 참을성 있게 정부 명령을 지켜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NHS 대변인 크리스 위티 교수는 어제 하루 사이 717명이 사망하여 총 사망자는 11,329명을 기록하고 있다고 말하고 NHS는 그동안 총 25만 명을 테스트하여 총 8만 1,000명의 확진자를 발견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사망자가 하루 900명을 넘어 1,000명에 육박하던 지난주에 비해서는 많이 낮아진 것은 사실이지만 아직 안정권에 들어온 것은 아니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다음은 박지현 제작팀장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영국 시민들의 실태를 보도해드리는 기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억제하기 위한 전 국민 봉쇄가 도입된 후 3주 만에 영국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3월 23일 월요일 보리스 존슨 총리는 모든 여행 금지 및 공개 모임은 중지해야 하며 사람들은 운동을 위해서만 집을 떠나고 필수 품목, 의료약품을 구입하기 위해서만 쇼핑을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필수적이지 않은 품목을 판매하는 모든 상점은 문을 닫았습니다. 술집, 식당, 극장, 영화관 및 예배 장소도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이러한 제한은 사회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첫째, 사람들은 주로 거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봉쇄의 목표는 국가 전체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제한하여 NHS가 질병으로 인한 사망자 수를 궁극적으로 줄일 수 있도록 돕는 것이었습니다. 3월 23일에 봉쇄가 시작된 이후 코로나 바이러스에 양성 반응을 보인 사람들은 6,650명에서 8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사람들은 또한 의료 서비스 사용 방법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3월에는 A&E에 참석한 사람들의 수가 줄어들었고 NHS의 핫라인인 111번의 전화 건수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둘째, 대중교통. 대중의 교통 이용은 지난 몇 주 동안 급격히 감소했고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통부는 2월 초부터 4월 초까지 런던의 도로, 철도 및 지하철을 통틀어 전체 운송 사용이 60% 감소했다고 밝혔다. 네트워크레일의 자료에 따르면 봉쇄가 도입된 이후 전국 주요 철도역의 승객들도 크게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예를 들어 조치가 취해지기 전 주에 버밍엄 뉴 스트리트역의 승객 수는 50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4월 초에 86% 하락한 7만 1230에 그쳤고 런던과 맨체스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편 구글 애널리틱스 데이터에 따르면 폐쇄 두 번째 일요일인 4월 5일에 공원과 해변으로의 여행은 평소보다 29% 낮았지만 지난 일요일은 평상시보다 52% 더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셋째, 공기오염 줄어들어. 영국의 대기오염 수준은 국가가 폐쇄된 지 몇 주 후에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산화질소 수준은 영국 전역에서 떨어졌으며 작년 같은 기간의 일일 평균은 거의 40% 감소했습니다. 자동차 배기가스에서 배출되는 NO2는 심각한 대기오염 물질입니다. BBC의 데프라 통계 분석에 따르면 일부 도시는 브라이튼과 포츠머스를 포함하여 60% 이상 감소했습니다. 넷째, 더 많은 혜택을 국민들에게. 봉쇄가 시작된 이후 약 72만 3천 명이 보편적 신용을 신청했습니다. 이 중 처음 8일 동안 47만 3천이 적용되었으며 이는 지난 3주 동안 적용한 수와 거의 동일하며 평균 주에 적용되는 것이 거의 10배입니다. 노동부와 연금국에 따르면 2주차 폐쇄 기간 동안 25만 명이 추가로 가입했고 유니버설 크레디트는 근로연령자에 대한 월 단위 지불액으로 소득 기반의 구직자 수당, 주택급여, 아동 세금 공제 및 근로세금 공제 등 이전의 많은 혜택을 대체했습니다. 자영업자와 전염병 동안 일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추가 비용을 지불할 수 있지만 최근에 프리랜서가 되거나 일자리를 옮겼거나 등 일부 그룹은 자격이 없습니다. 이것은 보편적 신용 주장의 증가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국빈혜택 시스템에 대한 상당한 압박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수치에 따르면 현재 클레임 횟수가 줄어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오래 지속되는 록다운으로 식욕 증가. 제한이 시작되기 전 주에 슈퍼마켓 판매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4% 더 높았습니다. 그러나 닐젠 컨설팅에 따르면 평균 판매량은 1주차 첫 주에 7.5% 감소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쇼핑을 시도했지만 구매의 93%가 일반적으로 매장에서 이루어지면서 슈퍼마켓은 추가 수요에 대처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덧붙였다. 의류와 같은 비식품 제품의 슈퍼마켓 판매는 45% 감소했으며 충동 구매도 감소했습니다. 여섯째, 가정폭력, 통화 증가. 자선 단체들은 현재 록다운이 이루어진 이후 국내 가정학대 응급라인이 전화가 25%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매주 수백 건의 추가 지원 요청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응급라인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격리를 함으로써 사람들이 욕설을 악화시킬 수 있지만 그 이유는 아니라고 말했다.
이 증가는 프랑스에서 가정폭력 사건이 32% 급증하고 해당 국가에서 폐쇄가 시작된 이후 스페인의 성폭력 핫라인이 12% 증가한 것을 포함하여 전 세계에서 발견된 결과를 반영합니다. 그러나 영국과 웨일즈의 경찰은 사회에 대한 전반적인 범죄는 최근 몇 주 동안 약 20% 감소했습니다고 경시청이 밝혔습니다. 현재 록다운 기간 규정을 위반한 사람들을 찾기 위한 새로운 권한이 경찰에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처음 2주 동안 1인당 1,084파운드의 벌금이 부과되었습니다. 다음은 북한을 겨냥한 이른바 웜비어법이 4월 18일부터 발효한다고 미국의 소리방송 VOA가 14일 모닝뉴스에서 보도했습니다. 미국 재무부 산하의 해외자산 통제실은 대북제재 개편안을 발표하면서 불법적으로 북한에 금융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나 개인의 secondary 보이콧을 적용하는 법이 18일부터 발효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법은 해외에 있는 미국 금융기관들이 직간접적으로 북한과 거래하는 것은 물론 북한과의 석탄 거래 등 물자를 거래하는 제3자들과 거래한 것도 secondary 보이콧의 제재 대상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18일부터 시행되는 오토 웜비어 법의 제재 대상이 되는 개인이나 기업은 미국 내에 있는 자산을 동결당함은 물론 법적으로 지방정부가 매각하여 현금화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박지현 제작팀장이 남한의 국회의원 선거를 하루 앞둔 오늘 새벽 북한이 쏜 미사일에 대해 논평 없이 보도해드리는 기사입니다. 북한이 한국 총선 하루를 앞둔 14일 순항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 수발을 발사했다. 북한은 이와 함께 항공기를 동원한 도발 역시 동시다발적으로 펼친 것으로 알려졌다. 동해상으로 단거리 순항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는 150여 킬로미터를 비행한 것으로 북한이 순항미사일 도발을 한 건 지난 2017년 이후 처음인 것이다. 순항미사일은 저공 미행, 정밀 공격을 특징으로 하는 병기로 고속, 장거리의 공격이 가능한 탄도미사일과는 다르다. 유엔 안전보장회의의 대북제재 결의에는 위반하지 않지만 다양한 종류의 미사일을 보유, 개발함으로써 한미양군의 억제력 향상을 꾀하고 있다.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이번으로 올해 5번째, 과거 4번은 모두 탄도미사일이었다. 총선 하루를 앞둔 시점에서 또 다른 의도가 있다면 그건 뭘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한 소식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